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여비입니다. 오늘은 대회가 18일 남았는데요. 한번 공복 체크해볼까 합니다. 더 선명해진 것 같기도 하고, 점점 줄는 것 같기도 해요. 첫 대회로 1등을 해볼 수 있을까 싶기도 한데 뭐 노력해봐야죠 뭐. 응원 부탁드립니다. 곰돌씨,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지금은 새벽 5시 43분인데요. 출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 이번 주부터 비 계속 온다고 하는데 제가 운동을 3번 하거든요. 공복 유산소, 점심 운동, 저녁 운동 유산소까지 그렇게 3번 하는데 이번 주는 원래 저녁 운동은 걸어 다니거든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자전거 타고 다니거나.
그 다음은 시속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근데 이번 주는 제가 보기엔 계속 차를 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아파트 주차 공간이 너무 없어갖고, 그리고 시내라서 또 주차할 곳이 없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연속됩니다. 그 다음은 시속 30km 신호위반 과속 단속 지점입니다.
어쩔 수 없죠. 이제 거의 2주 좀 더 남았는데 파이팅 해보시죠. Let's go. 신호가 걸린 김에 다시 한번 켜봤어요. 제가 트레이너를 하고 있거든요, 지금. 근데 이번 달까지만 하고 <laughs> 그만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회 끝나고 트레이너 마무리하고 운동은 계속 하는데 다이어트 말고 먹방 영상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일상 브이로그도 찍고 여자친구랑 여행 블로그도 찍고 유튜브도 찍고 여러 가지를 한번 도전해볼 생각입니다.
그냥 20살 중반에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 생각해 주시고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이엽입니다. 일단 제가 지금 한번 식단을 공개해 보려고 해요. 맨날 먹는 식단인데 너무 흔해 빠진 거라서 공개할 건 없지만, 일단 햇반, 작은 공기 190칼로리, 탄수화물 43g, 이것 때문에 먹는 거고요. 그리고 김 26칼로리, 그리고 볶음김치 85칼로리, 생각보다 높네요. 그리고 닭가슴살 150칼로리. 이것도 생각보다 높아요. 한번 밥을 먹어볼게요. 제가 수업이라 8시 수업인데 7시 40분이네요. 지금 공복 유산소를 타고 와서 먹는 거라서 어우씨 맛있겠다. 이게 제일 행복해요. 요즘 다이어트 하는데도 맛있어요. 닭가슴살이고 볶음김치 먹어볼게요. 맛있어. 제가 확실히 다이어트 하면서 식단 하면서 느낀 게 처음에 먹고 싶은 게 진짜 많거든요. 근데 가면 갈수록, 그러니까 10% 미만일 때 얘기입니다. <laughs> 체지방률이 10%가 내려가니까 먹는 게 행복해. 그냥 식단 먹는 시간만 기다려줘요. 약간 여러분들 모르시겠어? 그 생각이 진짜 대회 준비해본 사람만 알아요, 이건. 맛있어.
일단 김치랑 김은 나트륨 때문에 먹는 거예요, 거의. 뭐 칼로리가 높고 낮다 이런 거보다. 아, 행복하다 진짜. 밖에 음식은 얼마나 행복할까요? 개인적으로는 진짜 걱정이 많습니다. 지금 18일 남았는데요. 18일인가? 19일인가? 빼려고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할 건데 이게 못 뺄까봐 너무 걱정이라서 최대한 적게 먹고 빼볼 생각입니다. 제가 첫 대회라 기간을 너무 짧게 잡았어요. 그래서 한 달만 길게 잡을걸. 진짜 이것만 후회돼요. 다음 대회 준비하면 한 5개월, 6개월 잡으면 진짜 편하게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대회 체중까지. 대회 체중이 거의 이제 체지방률 3%에서 5%라고 하거든요. 1등 하려면. 좀 후회됩니다. 진짜 시간이 약이에요. 저 식단이고 운동이고 뭐고가 문제가 아니라 제가 지금 아침, 점심, 저녁 운동 끝나고도 유산소를 3번 하거든요. 그런데도 이 정도로 빼기 힘든 거면 진짜 시간이 약이에요. 여러분들은 후회하지 마세요. 만약에 원래 운동하셨던 분이면 한 5개월? 6개월? 잡고 하시면 되고, 운동 안 하셨던 분이면 그래도 한 6, 7개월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빼야 되니까. 빨리 뺄 수가 없어요, 사실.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제가 생각했을 땐 제가 근육량을 진짜 잘 유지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 다이어트 방법이 맞다고 생각해요. 저한테는. 오, 죄송합니다. 그래야 만약에 진짜 다음 대회를 나갈 거면 잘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대회라 좀 후회는 되는데 그렇다고 1등을 안 한다는 건 아니에요. 그만큼 노력할 거고, 그만큼 달릴 겁니다. 남은 기간 적게 먹으면서. 여러분도 응원해주세요. 그 와중에 구독해주시면 감사한 거고, 댓글도 달아주시고, 제가 트레이너 일을 하면서 좀 현실적으로 많이 힘든 부분이 좀 커요. 돈적으로. 그리고 식단 하는 데다 돈이 진짜 만만치 않게 들고, 대회 한 번 나가려면 돈이 엄청 들어서, 궁금하신 거 있으면 또 댓글 달아주시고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제 밥을 거의 다 먹었으니까 이만 수업해보러 가겠습니다. 뿌이.